예, 이 차는 쌍용 이스타나입니다. 제가 어저께 장착을 라파세나풍 파워 일곱 개, 라스패치 파워 한 개 이렇게 장착을 했는데, 그리고 연료 정류기도 장착을 같이 했습니다. 이 차가 관리가 자, 아주 잘 됐네요. 아, 관리가 잘 돼가지고 장착을 했는데, 제가 이거, 이, 이 차가 스틱이라 너무 좋습니다. 스틱이라 이 점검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단 아닙니까? 요 스틱. 요즘은 오토만 타는 사람들이 많아갖고 기아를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 알아요. 예.
근데 일 단 스타트가 거의 안 됐잖아요.
이 단
이 단 스타트가 거의 안 됐잖아요.
거의 사용, 거의 나는 사용을 안 했죠.
보통. 근데 사실은 이 단 스타트가 하려면 끄끄거리고 시동 꺼져 불고 그래.
예. 예.
내가, 내가 해봐서 알아.
예, 예, 그럴 수 있어요.
내가. 아. 자, 내가 스타렉스가 아예 이 단은 꿈도 못 꿨는데, 이 단에서 지금 이 단 스타트인데 아예 차 떨림이 없잖아요.
예. 예, 예.
이 단 스타트입니다. 이 단.
예.
예. 그리고 이제 삼 단. 예. 지금 저 사십 킬로미터인데 오 단 기아를 바로 들어갔습니다. 오 단 기아 못 들어가요. 죽었다 깨나도. 왜 그런지 알죠? 사십, 사십 킬로미터에서 오 단 기아 들어가면 탄력도 안 받고 꺽꺽거리고 빨리 기아를 저단으로 바꿔줘야 돼.
예. 맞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내가 스타렉스 수동을 탔기 때문에 알아요. 아무리 좋은 걸 달고 아무리 내가 연료절감이 뭐 다 달아도 안 되더라고요.
예.
왜 그러냐면 이, 이 내연기관의 압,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요, 요, 요 사 단계 사행정에 이, 이걸 벗어날 수가 없었어.
예.
그런데 오 단계거든요, 지금.
예, 오단이네.
예, 오 단계야 들어가려면 천오백 알피엠에 육십 킬로미터가 나와야 오 단계를 들어갔다고.
예, 예.
안 그러면 차가 탄력 자체를 못 받으니까.
털털털털털.
털털털털털털. 근데 지금 오 단에서 그럽니까? 안 그럽니까?
맞, 맞네요.
가지요.
예.
자, 다시, 다, 세워, 사, 이 단 스타트 했습니다.
예.
이 단 스타트 했어요. 차 꺽꺽거립니까? 안 합니까?
안 합니다.
예.
힘을 딱 받네.
힘 딱 받고 가잖아요. 바로 이거요. 어. 제가 이제 삼십오 킬로미터인데 지금 오 단 기아 옆으로어요.
예.
차 끄르끄르끄르 탄력을 받죠.
전혀, 예. 뻘뻘뻘 올라가네.
예.
계지 올라가네.
어, 계속 탄력을 받죠. 죽었다 깨내도 탄력 못 받아요. 껄껄껄거리만 하지. 예.
아, 그래서 제가 이, 난 하루 어제 갔다 여기까지 오면서 운행해 보니까 진짜 뭐, 일 단을 이었어도 그 슬로우로 가도 그대로 착착착착착착 가는 거.
어. 예. 탄력 받고.
예, 안 그러면은 끄끄끄끄 하면서 예, 타력을 못 받을 수 있는데 바로 막 진행이 되면서 아, 진짜 편리했습니다.
탄력을 못 받아. 어.
야, 진짜 내가 스타렉스 옛날에 타던 느낌 그대로네.
예.
진짜 하늘 풀었어요, 제가. 이 오토 못한, 오토를 못하니까 여 부산 진항에서 해운대까지 동서구가 가면 가다서다 반복하잖아요.
예.
아이고, 출퇴근 시간에 한 시간 반씩 운전해봐요. 다리가 아파갖고 주차장에, 아파트 주차장에 가갖고 내리지를, 내려오지를 못했다니까.
예.
다리가 아파갖고 한 오 분 동안은 있다가, 근데 저 오 단계 아닙니까?
예.
참 대단합니다.
일단 저기 좀 열, 앞에, 앞에 열어가지고 여기 그, 한 번씩 하시죠.
예, 예.
요, 열 동안.
예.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해가지고 직접 수동 운-, 운전을 해가지고 한번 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앞에 열.
차가 얼마나 작동이 잘 되는데, 예. 라파세나풍 파워하고 패치하고 연료 정류기를 이 차가 장착을 어저께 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시운전 한번 이렇게 했는데, 예. 예, 라파세나풍 파워하고 라세 패치 파워하고 이렇게 장착을 한 게 했습니다. 예. 예. 지금 소리가 나가지고 조금 점검을 해주려고, 어, 소리가 여기 카바에 다 가지고 소리가 나는가 봐갖고, 제가 뭐 우리 사장님이 안 오시면 이, 이 동영상을 찍겠습니까? 딱 올 일이 있어갖고 오니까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내가 일일이 전화를 안 해요.
맞습니다.
저는 본인들이 안 좋으면 전화 오니까. <laughs> 안 좋으면 전화 오지 좋으면 전화가 안 와요.
그렇죠.
대부분 사람들은 <laughs> 좋으면 뭐 아이고 뭐 다 좋은 건데 뭐 뭘라고 전화 안 와, 귀찮고 내가 바쁘지 않으니까 전화를 잘 안 하세요. 근데 이제 그 중에는 또 좋아가지고 얘기하고 싶어갖고 전화가 오고 문자 오고 그래요. 아이고 좋다고. 예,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 너무 좋으면 자꾸 사람이 기분 좋으면 노래 부르고 싶잖아요. 똑같더라 하니까. 예.
도 뭐, 연료기가.
아, 예. 이게 장착을 해보니까 얘가 다네요.
지금 사장님, 이거, 이, 이 기구가 어떤 사용을 하고 있습니까?
예, 연료 정류기인데. 네?
이 기구가.
뭐, 뭔 기구?
아, 이, 이 장착한 기구가 무슨 사용을 하고 있습니까?
어딘 차에?
예, 우리 차에 달한, 지금 이 달한 걸.
아, 원리, 어떤 원리냐고?
어떤 기능? 예, 예, 예.
아, 이, 인젝터나 불안자를 보호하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어, 차가 노후되면 매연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연료, 연료 계통이 고장이 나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분사 노즐 있죠, 끄트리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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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불안자식은 구멍이 커지고, 인젝터 방식은 구멍이 막히고.
예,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구멍 크기가, 불안자 방식은 목구멍이고, 그리고 인젝터 방식은 주사 바늘, 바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아,
그러니까 구멍이 작은 게 막히기가 쉽고, 구멍이 큰 것은 아까 여기 저 이물질 쇳가루나 뭐 이런 것이 지나가면서 구멍을 키워버린다니까.
예, 예. 예.
근데 이제 인자, 인젝터 방식은 구멍이 너무 작으니까 맥혀버리는 거야, 아예.
예. 연료 분사도 제대로 못 해주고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걸 잡아줘요, 야가. 새 차 때 밟으면 더 좋고, 노후된 차 타면 뭐, 어차피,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차가 너무 내가 라파세나풍 파워가 산소 분자를 분해한다 했잖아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 불안 자식들이나 인젝터 방식들이 맥히면 한쪽으로 쏠리니까 뭉쳐갖고 들어가거든요, 연료가.
예.
그러면 불완전 연소가 더 많이 일어나는 거야.
아,
그래서 웬만해 갖고 달아갖고도 못 잡는 차들이 있어요. 요걸 딱 달아보니까 갤러퍼 구십삼 퍼센트 나왔던 갤러퍼 이십 넘은, 넘은 차가 이 바로 내 거 달아갖고도 세나풍 파워 달아갖고도 일 퍼센트도 안 줄었대.
예. 예. 아,
왜 그러냐면 그, 그걸 갖다가 저 연료가 뭉치갖고 들어가 보니까 공기만 쪼개준다고 되는 게 아니고 연료가 뭉쳐갖고 정상적으로 안 들어가니까 안 돼.
아, 그 차하고는, 그, 그러니까 그 차하고 이거하고는 안 맞다는 결론이 나오네요.
그래, 아니 그거 안 맞는 거 아니고 그 라, 라파세나풍 파워하고 패치만 갖고도 못 잡는 기라.
아,
매연을 일 퍼센트도.
아, 예.
근데 이제 이걸 딱 달아버리니까 어떻게 되냐. 연료 입자를 분해를 했을까요?
예.
분해를 해갖고 또 산소 입자도 분해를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구 퍼센트가 나왔다는 거예요.
아,
아, 전화 온 걸 내가 녹음을 해놨다니까.
예, 예.
아, 궁금하면 내가 이, 그걸 보여주고 싶어요. 어, 못 믿는 사람들이 가끔 있거든, 얘기를 해도. 그러면 이걸 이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예, 예.
지금 아까 저 같이 운행을 했지만 수동은 내가 완전히 이 엔진의 그 행정을 오행정으로 바꾼다고 하면 또 사람들이 오해를 해.
예.
뭐 내연기관이 사행정이니 오행정. 어, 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사십 킬로미터에 아까 삼십오 킬로미터에 오 단계가 어떻게 들어가노? 바로 시동 꺼져 버려야지.
꺼지죠. 꺼졌죠.
근데 왜 안 꺼지는데?
첫째는 뭐 일단 여가 이렇게 와도, 브레이크 안 밟아도, 아, 엑셀레이터 안 밟아도, 착착착착착.
어. <laughs> 어, 차가, 차가 가요.
예.
탄력을 받아.
예.
예. 바로 그거예요.
예. 힘이 딱딱 생기더라고.
그, 어, 어, 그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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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다 드라이브 오토는 오, 오토 악셀 페달 안 밟아도 처음에 스타트 딱 지가 하면서 전전전전전 탄력을 받았고 계속 가버려요.
예. 예.
그게 깜짝 놀라는 거예요, 거기서. 평상시에는 그냥 속도만 살 나지 탄력은 안 받거든.
예.
근데 이건 탄력을 받아본다니까. 그거 장점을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예, 예.
예. 이스타나 차, 차 좋죠. 이 차가 매연도 하나 안 나고 아주 좋답니다. 예, 매연도 하나 안 나고, 예, 맥가이버 라파세나풍 파워 장착하고, 옛날에는 이렇게 매연이 새카맣게 나오는 차입니다. 예, 마우라 터트리 보니까 막, 예, 보이죠? 예, 이렇게 나왔던 차인데 매연이 하나도 안 납니다.
예, 위에 있던 것을 다시 밑으로 내렸습니다. 다, 다 가지고 소리가 나길래. 예, 지금 에어 빼기도 잘 되고 참 엔진 소리 기가 막힙니다. 예. 아우라 매연 나오는 거 한번 보고 있게 한번 밟아보이소. 예, 밟아보이소. 예, 예, 참 꽃인내가 납니다.
신내가 나.
<laughs>
<laughs> 신내가 나.
눈, 눈 따가면 냄새가 나야 되는데 꽃인내가 나. <laughs>
아, 진짜 냄새 진짜 많이 안 나네.
아, 이 냄새 많이 나. 매는 듣게 나왔을지 몰라도 냄새가 많이 나.
맞아, 맞아. 원래 남, 냄새 많이 났었어.
예, 연식이 오래되니까 전화한 사람들 대부분 보면 매는 많이 안 나오는데 도대체 마후라디에 시동 걸고 마후라디에는 못 가겠다 이거라.
예.
냄새가 나갖고.
그렇죠. 냄새 많이 나.
예. 근데 냄새가 없잖아요 지금. 그 정도면 뭐 양호하지 뭐. 예, 이렇게 해서 라파세나풍파워 우리 사장님은 사 단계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어제 달고 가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또 오늘 또 소리 난 거 잡는다고 왔는데 위치가 조금 불안정해갖고 다 가지고 달았어요.
지금 현재 이, 요거 피피아이는 뭔, 뭔 기능을 하는?
이 요게 일곱 마리의 야생말을 하면 일곱 개 달았잖아요.
예, 예, 예.
내가 이걸 딱 만-, 개발해갖고 붙이는 순간 뭘 느꼈냐면, 야, 이거 싸난 놈은 데리고 말 타고 가다가 이걸 명말을 딱 질들이 갖고 가는 느낌이라 차가 벌써 진동이나 소음이 딱 줄고 탄력도 더 저 알피엠에 차가 뜨는 것도 확 줄어들고 대형차들이 그래갖고 지금 난리잖아요.
예. 그렇죠. 아. 예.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에어컨 안쪽에다 붙여볼게. 우리 수동들은 기아 미처 커브 말이 뜰 때는 핸들 돌린다고 기아를 미처 저단을 못 바꾸잖아요.
예. 아, 대행, 대행들은 여기다 안 붙이는 거 안에다 붙이네요.
안쪽에다 붙이죠.
아.
어차피 에어컨하가 동그라미니까 아. 많은 면적을 붙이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딱 해주니까 이 첫 차도 또 우리 데이터맨한테 해주니까 깜짝 놀라갖고 차가 안 뜬다 이거라, 저 알피엠에.
아, 맞아요. 안 뜨네.
그러면서 마른 행지에서 다 물이 나오냐 이거 난 말귀를 못 알아듣지. 뭐, 뭔 말인지.
아.
마후라에서 물이 나와요. 그랬더만 그게 아니고 마른 행지에서도 물이 나온다. 기름이 더 이상 남을 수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랑 다 했기 때문에 이걸 붙이고 게 서울 갔다 게 또 십오 리터가 남더래.
예.
그런 분들은 차 한 대 갖고 십몇 년 세월 탔기 때문에 이진 갖고 어디 갔다 어디 오면 몇 리터 먹는다 딱 통밥이 나와 있는 거야. 바람 많이 불고 비 오는 것까지 계산을 다 해가지고, 아, 평생 운전하는 사람들이 그걸 통밥 안 나와서 <laughs> 틀려봐야 뭐 오 리터 미만이지.
그렇죠. <laughs> 예.
예. 편차 나봐야 오 리터만. 그러면 십오 리터 남은 것 같으면 편차 있어봐야 시, 시, 오 리터니까 십 리터는 확 분명하게 나왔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이렇게 달아도 차량 검사할 때는 아무런 제재가 없다.
아무런 관계 없, 오히려 매연이 나와서 고, 골치 아프지.
예.
디젤 차들은 매연 때문에, 노후된 차는 매연. 우리 사장님은 이제 확실히 얘기하는데 오일 교환만 제때제때 딱딱하고 부동액 이거 이 년에 한 번씩 딱딱.
예.
쌍용차는 쌍용 부동액 들어가잖아요.
예.
쌍용 부동액은 뭐 이 년에 한 번 안 가라도 어, 되더라고. 이 보충만 잘하고 열만 안 받으면 이 차 앞으로 십 년 타는데 지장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참 대행, 대행차들은, 예, 경유까지 힐트, 경유까지 걸러주는 대행 무엇이 있지만은 소형차는 할 수가 없다.
예. 그렇죠. 소형차는 없었지. 예.
달 데가 없었어.
예, 제가 소형차는 번거롭고 큰 차만 돈이 된지 알았지.
예. 예.
<laughs> 작은 차는 솔직한 대로 뭐, 어, 돈 된다고 생각도 안 했고, 돈, 돈으로 생각도 안 했고, 나는 저가 막 내 차만 기준으로 잡아갖고 막 내 차만 달고 다니면 안 좋냐 하는데, 아, 이 경유 저건 차가 너무 잘 나가니까, 이, 이거 브레이크를 잘 듣게 하나, 브레이크도 잘 듣죠?
예. 예. 예, 예.
어, 확실히 예민하게 들었을 거예요.
예, 애매하죠.
예, 이 차가 연식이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좀 밀렸을 거예요. 요즘은 새 차도 밀린다는데 뭐, 이제 예민한 사람은 새 차도 밀린다고 와서 얘기한 사람도 있어.
맞아요. 맞습니다.
예, 경유만 달린다는 사람이 있는데 경유만은 이제 안 달아줘요.
예.
왜냐면 차가 밀리기 때문에, 내가 경험을 갖기 때문에. 차가 부하 없이 잘 나가니까, 너무 잘 나가니까 위험하더라고요. 예. 엔진 소리 좋습니다, 진짜. 예. 아까 제가 시운전 해봤지만은 삼십오 킬로미터에서도 오 단 기아가 바로 들어가 버리잖아요. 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감사합니다. 아, 이제 가보시오, 지금 뭐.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안전 운전 하시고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